네, 종종 있는 생방송 사고죠. 이 음악, 이 음악이 아니랍니다, 여러분. 네, 네. 아, 너무 빨리 했다고요? 다시 그럼 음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자리 그럼 잡아주시고요. 어? 복장이 아주 독특합니다. 자, 기대가 되는 팀이에요. 다시 소개하죠. 참가번호 이 번 기술지원팀입니다.
어디까지 왔나 어디서 만나 맘에 들어왔나.
네. 아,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실력을 본 것 같습니다. 이리 좀 나와보세요. 이리 좀 나와보세요. 앞으로. 네. 앞으로 나와보세요. 다 나와보세요. 네. 잠깐 나와보세요. 네. 네. 야, 어떤 분이 리더예요? 리더. 네. 방금 떠밀려서 리더 된 거 보셨죠? 네. 팀 설명 좀 해주세요.
네?
팀 설명.
기술부에서 제일 이쁘게 생긴 여- 남자 여섯 명이서 만들었습니다.
예. 평균 지금 나이대가 지금 이십 대입니까?
이십 대 두 명이고요. 뭐 애도 있고 그렇습니다.
그렇습니까? 야, 이거 복고 댄스 그 최신 유행하는 춤을 제대로 췄거든요. 여기 계시는 분들도 이 춤들 다 아시죠? 예, 예전에 학창 시절에 많이 췄죠? 네. 사장님 안 추신 것처럼 지금 다 추셨죠? 네. 사장님 호응 제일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심사를 우리 사장님과 우리 부회장님 그리고 간부님들이 해주십니다. 심사 기준에는 가창력 그리고 분장 실력, 열정도 있지만 심사 기준에 무대 청소도 있습니다. 빨리 치우고 들어가세요. 치우고 들어가시면 돼요. 네, 좀 정리 좀 해주세요. 네. 네. 이런 걸 낚였다 그러는 거죠. 자, 다음 팀 좀 준비를 해.